Oye, 케이아저씨, 케이아저씨, 케이아저씨.
El señor va para Nueva Venecia.
아,
Yo a Lady que le explique eso y Lady no le explica. Lady, atracan a los carros ahora que no atracan.
Family, family.
안녕하세요, 시청자분, 케이아저씨입니다. 여기가 바랑키아 버스 터미널이고요. 저는 지금 콜롬비아에 있는 이제 수상마을을 가려고 해요. 누에바 베네시아라는 곳인데, 먼저 여기서 한 시간 정도 버스 타고 카사헤나라는 지역을 가야 돼요. 아까 그 매표소에서 직원분이 다 모여가지고 저를 둘러싸고 서로 토의를 했던 이유가 거기가 상당히 위험한 지역이래요. 그래서 저보러 거기 혹시 아는 사람 있냐 없다 그러니까 어, 너 혼자 가면 되게 위험한데 그래서 가지 말라고 맨 처음에 그렇게 하더라고요. 그러더니 한 여직원이 버스 운전사하고 막 서로 얘기를 하더니 경찰서에 저를 내려준대요. 경찰이 그래도 안전한 사람을 통해서 진행을 할 수 있도록 도와준다고 말은 하거든요. 그 사람들이 제 주변에 모여서 막 총 이렇게 막 제초도 취하고 좀 약간 긴장된 상태예요. 그런 상태에서 이제 가보는 겁니다. 어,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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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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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신은 여기 경찰관인가요?
Agarrado de la mano con la Policía Nacional de Colombia.
지금 있는 곳이 엘레스 델 로사리오라는 곳인데 로사리오 섬 뭐 이렇게 번역이 되는 것 같아요. 치안센터 같고요. 버스에서 사람들이 또 경찰관하고 또 막 통화도 하고 해가지고 한국 사람이 어, 누에바 베네시아를 좀 여행하고 싶어 하는 것 같다. 어떻게 하면 좋겠냐 해가지고 이제 여기 저를 내려준 거거든요. 저기 보이는 바다가 카리브해예요. 여기서 계속 직진해서 가면 쿠바를 만날 수 있어요. 이제 배 타러 가고 있어요. 저 앞에 와, 왔다고 하는데 뭐 이렇게 그냥 길 없는 데로 가.
콜롬비아 수상마을이 예전에 범죄 조직의 활동 무대여서 그런가? 왜 이런 곳에서 배를 타지? 조직이 몰래 접촉하는 느낌이 드는데.
한 바퀴 도는데 삼십만 페소 달라 그래요. 그러니까 오늘 돈 한 십만 원 정도 하거든요. 근데 어떻게 해요? 기다렸는데 그냥 그렇게 해야지.
Buena Vista, Nueva Venecia,
아, 부에나비스타, 아, 누에바 베네시아.
three thousand and five, five, Buena Vista, eighteen, eighteen, River Magdalena and Ocean, Mar Caribe, inside in the lake.
어, 이 물이 저 카리브에서 넘어오는 바닷물하고 어, 오천칠백 미터 높이의 산에서 내려오는 물하고 그 다음에 강물하고 섞여서 이렇게 만들어진 거래요. 그래서 이 물이 상당히 깨끗하다고 해요.
저 앞에 집들이 보이는데 마을 이름이 부에나비스타라고 해요. 이곳 수상마을이 예전에 범죄 조직의 활동 무대나 은신처로 이용됐던 곳이래요. 그런 곳을 배를 타고 지나는 지금 마치 제가 남미 갱영화에 나오는 그런 상상을 하게 되네요.
Yari, yari.
Ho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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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hola.
Esta pelea es mala, ¿vale?
<laughs> 어, 집마다 알록달록하게 이제 그림도 그려놓고 색도 칠해놓고 나름 개성을 잘 표현한 것 같아요. 콜롬비아 수상마을이 처음에는 대피소로 시작이 됐대요. 이렇게 이제 늪지대가 있어서 이제 잠깐 뭐 쉬고 싶잖아요. 그래서 저런 이제 가건물 나무로 판자로 이제 하나 만들어 놓고 일종의 대피소를 만들어 놨는데 사람들이 한 집 한 집 모이면서 마을이 형성이 됐다고 하고요. 이백 년 이상 됐대요. 그러니까 이백 년 전부터 사람들이 이렇게 모여 살기 시작한 거죠.
¿Cuál es el precio de esta casa?
얼마야? 오, 삼천만 페소.
Ya.
삼천만 페소?
El dólar está como a cuatro mil.
천만 원. 어, 어우, 씨. 내가 사야 되겠다.
It's expensive. The madera is expensive.
어, Expensive.
Ya. La madera está cara.
오, 좋은 집이구나, 이 집에. 와, 수상마을 사는 분들은 어떻게 살고 계신지 내부 좀 구경시켜달라고 해서 들어왔어요. 티비도 나오고.
In the kitchen.
어, kitchen. 음. 나무 이거 괜찮나? 오, 어, kitchen.
Yolanda is the,
이런 나무를 어디서 구하지? 다 물밖에 없을 텐데.
Abajo están allá adentro.
음, 이렇게 들어.
is the work.
예, 예, 예. 이게, 잠깐, 여기, 여기, 여기.
Yeah.
예, 예. 야, 이 나무를 다 어디서 구해오는 거야? 야, 이렇게 더러운 물에도 뭐 물고기가 살아. 완전히 뭐 저기는 또 개도 있네. 아, 그래도 이 집은 좀 잘 사는 집 같아. 하기야, 그러니까 여기 데리고 왔겠지? 어. 구멍이 다 뚫리고 여기다 그냥 싸서 버리는 거야. 와, 씨, 미치겠다. 결국에는 밑에다 다 흘려서 버리는 시스템인 거예요. 이게 욕실에 딸린 화장실. 근데 구조는 똑같네, 뭐. 몰라. 야, 뭐 귀여워. 귀여워. <laughs>
Dile hola.
그 뒤쪽으로 음악이 이제 크게 들리는데 뭐 하는 곳이냐고 물어봤더니 디스코텍이래요. 수상마을에 별게 다 있네. 하기야 놀고 먹고 마시고 이런 건 다 해야 되니까. Gracias. 어우, 춤추네. 살사, 살사, 살사.
네, 수상마을 네, 발코니에서 이렇게 딱 커피 한 잔. 오, 괜찮네요. 저는 수상마을이 동남아에만 있을 줄 알았는데 이렇게 남미 국가인 콜롬비아에 있다는 게, 아, 아직도 참 신기하고. 마그달레나라는 강이 있대요. 주민들이 거기 가서 식수를 배에다 싣고 와서 그걸로 물을 해결하는 거래요.
이렇게 강에서 길어온 물을 보관하고 식수로 사용하는 거죠.
Oh, está bien bajito el... Mira el vivero ahí, el patio, cómo está.
두 번째 수상마을 누에바 베네시아에 왔어요. 제가 이 마을에 너무 오고 싶어가지고
La vela como embalada ahí atrás.
도전을 하게 된 거였는데, 여기가 이제 한 사백오십여 채 삼천오백 명 주민이 살고 계시대요.
Adiós.
Hola. <laughs> 어, 귀엽다, 애기들.
Dice que Mario la perra. Mario la perra.
<laughs> 이런 데서 한 일주일, 십 일 정도 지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No sé qué, están limpiando.
잘생긴 얼굴 좀 보여주세요. 어? 제가 누에바 베네시아를 오고 싶었던 이유는 한 가지 스토리가 있어서였어요. 이천 년에 게릴라를 이제 소탕한다는 명분으로 준 군사 조직이라거나 뭐 민병대 같은 그런 조직이 이 마을에 들어와서 주민들을 무차별로 사살을 했대요. 그때 몇십 명 주민들이 그냥 죽은 거죠. 그때 이후로 이제 마을이 되게 이제 위험하고 험했을 거 아니에요. 콜롬비아 사람들조차 여기를 오질 않았대요. 너무 위험해서. 그런데 이제 이천 년 그 사건 이후로 정부하고 요 주역 주민들이 이제 발벗고 나선 거죠. 새로운 그리고 살기 좋은 평화로운 마을을 만들자, 그런 목표를 가지고. 그리고 이 마을 이름이 원래 다른 이름이었는데 이탈리아 베니스를 좀 따가지고 누에바 베네시아로 이름을 바꿨다고 해요. 그런 스토리를 우연히 알게 돼서 어, 그 마을 도대체 궁금하다. 그래서 왔던 거거든요. 저렇게 가게가 있고 다리도 있고, 다리에서 학생들 노네. 저 아줌마는 장사하는 건가 보다. 빵 같은 거 팔러 다니시나 봐. 알록달록해서 색다물지예요. 그냥 나무 판자만 있는 것보다는 이렇게 색칠해 놓으니까 훨씬 너무 좋은데 여기.
몰라. 몰라. 그러니까 마음이 되게 복잡할 때 그냥 이 동네 와서 일주일이고 십 일이고 있으면 어, 마음이 편안해질 것 같아요. 아이고, 그물 걸려버렸네. 저거 뺄 수 있나? 이거 빼야 되는데? 못 빼면 안 되는데. 어이구, <laughs> 아이고, 다행이다. 이제 미안하다고 이제 저기 이제 지금 어차피 뭐 마을 떠나는데 여기서 고장 나가지고 시간 끌면은 난감하거든.
지금 지나가고 있는 곳은 맹그로브 숲인데 수상마을에 사는 사람들에겐 아주 중요한 곳이에요. 많은 생선을 잡을 수 있는 곳이기 때문인데 여행자인 저에게는 그저 아름답다는 느낌만을 주는 곳이기도 합니다.
어우, 도로 한복판인데? 어, 근데 이분이 그 바랑키아로 돌아가는 버스 타는 거 지금 안내해주고 있어요.
아,
버스를 이제 여기서 이제 타고 바랑키아로 돌아가면 돼요. Gracias. 응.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바랑키아 버스 터미널 아주 잘 도착했습니다. 아주 안전하게. 여기 아까 그 직원들 있으면 인사 좀 하고 고맙다고 인사 좀 하고 가려는데 퇴근한 것 같아. 안 보여요. 그래도 덕분에 아우, 잘 갔다 왔는데 인사를 해야 되는데 되게 아쉽네. 숙소는 택시 타고 가려고요. 이만 오천에 가기로 했어요. 그래 그래? 왜 내리라 그래? 이 아저씨가 직접 차를 만들어가지고 운전하는 것 같아, 막. 이야, 기름을 희한하게 넣는다, 여기. 오, 그거 신기하네. 차를 완전히 개조해서 사용하나 봐.
오늘 거기 수상마을에서 너무 아쉬웠던 거는 학교, 뭐 축구장, 그리고 공영시설 뭐 이런 것들을 밟아보지도 못한 거예요. 왜냐면은 제가 늦게 가는 바람에 거기가 이제 어두워지면 거기서 하룻밤을 자거나 아니면 나가야 된다는 거예요. 왜냐면 위험하다고. 근데 아무런 준비도 없이, 그리고 또 현금도 하나도 안 갖고 갔던 거거든요.
비상금으로 제가 혹시 몰라서 삼십만 페소를 갖고 왔는데 배값으로 삼십만 페소를 다 내고 나니까 현금이 하나도 없는 거죠. 아, 진짜 아쉬웠어요. 그래도 또 이렇게 콜롬비아의 어, 마약 조직, 게릴라 조직의 그런 주 활동 무대였다던 그 수상마을을 가봤다는 거, 뭐 그거에 그냥 의미를 두면 될 것 같아요. 또 오늘도 함께 해줘 감사하고요. 더 즐거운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끝!
Oye, 케이아저씨, 케이아저씨, 케이아저씨.